사람이 방부가 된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? 햄버거도 못 먹고 영화를 봐도 앞좌석 때문에 시야가 가려질 거예요. 하지만 방부도 방부 나름의 좋은 점이 있을 거예요. 에밀리오는 플러그인을 업데이트할 때마다 며칠은 행복해하더라고요. 게다가 방부는 비디오 데이터를 저장해서 언제든지 볼 수 있죠. 밥을 안 먹어도 되니 남는 용돈으로 더 많은 비디오를 빌릴 수도 있고요. 저 갑자기 방부가 되고 싶네요. 용서할 수 없어요. 타인의 체험을 방해하고 영화를 존중하지 않다니. 역시 로프꾼이에요. 이렇게 빨리 문제를 해결하다니. 이런 방법이 있었다니. 로프꾼의 곁에 있으면 많은 걸 배우게 되네요.
No, no, no.
<laughs> 방부는 망상을 참 좋아한다니까. 자, 누나 품에 오렴. 요 조그맣고 귀여운 컵케이크 같으니. 넌 누나에게 쓰다듬어지기 위해 태어난 존재란다.
은나, 은나!
웃음 포인트가 많고 스타일도 독특하네요. 평론이 사실이었어요. 엔비의 인생 영화 컬렉션 50선에 넣어야겠어요. 사실 처음엔 10편이었어요. 그런 건 없어요. 햄버거라면 다 먹어봐야 하니까요. 햄버거는 영화의 최고의 파트너죠. 우리 반씩 나눠 먹어요. 햄버거와 함께라면 질리지 않은 영화가 더더욱 질리지 않게 될 거예요. 영화 보는 비결이에요. 재미있네요. 로프꾼도 재밌게 보지 않았나요? 전 결말이 마음에 들어요. 주인공은 인간으로 돌아온 후에도 자신을 도와준 방부 친구들과 방부 시절의 거처를 버리지 않았죠. 코미디물의 주인공이긴 해도 존경할 만한 사람이에요. 저랑은 다르죠. 아닌가요? 전 오랫동안 도망쳐왔어요.
<laughs> 그런가요? 고마워요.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대사를 현실에서 들을 줄은 몰랐어요. 오늘은 좋은 영화만 본 게 아니네요. 인생이 한편의 희극이라면 사람과 방부는 별반 다르지 않을지도 모르겠네요. 이 영화는 엔비의 인생 영화 컬렉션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아요. 같이 와주셔서 고마워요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교활한 토끼굴 멤버들과 한 번 더 보러 와야겠네요.